말씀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아멘. 예, 우리 출애굽기 십구 장 가운데서 주님께서 만나 주시고 이제 하나님께서 경계하시고 나셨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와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십 장 일 절에 보니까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의 율법이, 하나님의 말씀이 반포되는 그런 장면 가운데 나옵니다. 물론 우리가 다 아시다시피 이제 이 십계명을 말씀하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 너무 이제 예, 겁나니까 이제 모세를 통해서만 말씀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십칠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모세와 전 백성 앞에서 말씀을 반포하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제 말씀을 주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시는 그런 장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 첫 번째 부분에서 보면 이제 이 절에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먼저 음, 애굽 땅에서 열 가지 재앙과 홍해 그리고 지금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여기까지 인도하신 시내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 에, 생색을 먼저 내시죠. 생색을 먼저 내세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 절에 십계명 전에 이런 말씀을 하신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먼저 선후를 정리하시는 겁니다. 뭘, 무슨 선후를 정리하시냐? 여러분, 구원 다음에 율법이라는 거예요. 구원 다음에 율법이라는 것이에요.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주시는 것이 하나님이 거룩하게 만들려고 하는 법률의 조항, 다시 얘기해서 성화의 과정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십구 장에서도 말씀하실 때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하시는 것은 그것입니다. 애굽 사람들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다. 내가 먼저 구원했다는 거예요. 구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했죠. 어, 여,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고 살려달라고 도와달라고 구원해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아, 기도한 이유가 애굽의 그 학대와 아, 악한 그 정권 때문에 그랬잖아요. 여러분, 그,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자기로 말미암는 구원을 주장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시지 않았다면, 모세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베풀지 않았다면 말짱 꽝이고 도루묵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도와달라고 살려달라고 얼마나 부르짖는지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구원이죠. 여러분, 먼저 하나님께서 이 십구 장에서도 구원하고 나서 그 다음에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이렇게 얘기하니까 마치 구원이 이 말을 잘 듣는 거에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 너희는 내 소유가 되겠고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되겠다. 이 말씀은 구원받은 너희가 구원받은 백성의 정체성대로 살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삶이 이루어진다. 뭐 하면요? 언약을 지키면. 다시 얘기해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고귀하게 여기고 존귀하게 여기고 아름답게 여기고 가슴 가운데 두고 삶 가운데 둘, 둘 때에 구원받은 백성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하나님, 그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를 하나님 백성답게 성결한 삶을 살도록, 거룩한 백성이 되도록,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율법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율법은 하나님께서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시는 고귀한 도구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십계명을 주십니다. 십계명을 주세요. 그래서 어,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라. 아, 그것에 절하지 말며 그것을 섬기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세 번째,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지 말아라. 그리고 네 번째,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하나님과 관련되어 있는 네 개의 계명을 주십니다. 그리고 어, 다섯, 다, 예, 다섯, 오 계명부터 시작해서 십 계명까지는 우리 대인 관계의 중요한 원칙을 말씀하시죠. 내 부모를 공경하고 살인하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도적질하지 말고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고 또 이웃의 집을 참, 탐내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거룩한 십계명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이후부터는 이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이, 이, 이 토라 안에 있는, 예, 모세 오경 안에 있는 말씀들을 다 이제, 어, 어떤, 예, 이제 중세 시대의 랍비가, 어, 마니모니데스라는 그 마이모니데스라는 그 랍비가 모세 오경의 율법을 나름대로 정리했어요. 그래서 한번 쭉 찾아보니까 육백십삼 개의 율법의 조항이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그 가운데 육백십삼 가지 말씀 가운데 보니까 긍정명령은 이백사십팔 개이고 부정명령이 삼백육십오 개 있다. 하라가 이백사십팔 개, 하지 말라가 삼백육십오 개 있다. 그렇게 이제 보게 됩니다. 그러면 창세기에는요, 세 개의 계명이 있대요. 세 개. 그리고 출애굽기는 제 사 계명부터 백십사 번째 계명까지 백십일 개의 계명이 있고, 레위기에는 이백사십칠 개, 민수기에는 오십이 개, 신명기에는 이백 개의 계명이 있다. 이 마이모니데스라는 이 랍비가, 저명한 유대 랍비가 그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게 에, 뭐, 어, 이 정확한 건가? 뭐 이런 생각이 가끔 들 때가 있어요. 창세기에 세 개의 명령이 있는데 첫 번째 명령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라는 명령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창세기에 나오는 세 개 중에서 두 번째가 모든 유대인 남자는 할례 받아야 된다, 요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가 환도뼈의 큰 힘줄은 먹어서는 안 된다. 야곱 때문에 나온 말씀이죠.
여러분, 창세기 우리가 잘 보면 생육 번성의 계명이 인간에게 주어져 있지만, 그러나 또 하나의 계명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잊으면 안 되는 계명이 있죠. 이 동산, 주, 동산에 있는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아라, 반드시 죽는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건 뺐어요. 왜 뺐냐? 실현 가능한 게 아니니까. 이제는 우리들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가 없으니까 이제 그건 실현, 우리가 실, 실천할 수 없는 거니까 그거는 계명에서 뺐죠. 여러분 다 아시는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 말씀도 창세기 계명 가운데 뺐어요. 왜 뺐을까? 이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한 몸 명령은 들어가야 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에, 아마도 결혼하지 못하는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뺐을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쨌든 모든 계명이 아니라 어, 이 성경 가운데서 어, 창세기만 보아도 선택적으로 기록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죠. 여러분, 그 육백십삼 가지 이 하라라는 계명만 이백사십팔 가지고 하지 말라만 삼백육십오 가지인 이 말씀의 계명들을 어떻게 다 지킬 수 있겠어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그 율법의 정신을 이 집중하면 그 나머지 말씀들도 다 지킬 수 있는 원리, 통치의 원리가 있겠죠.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하나 또 기억해야 할 것은 이 타락 이전에도 하나님 나라, 이 에덴 동산, 하나님 나라의 원형인 그 에덴 동산에도 무엇이 있습니까? 율법이 있다는 것이죠. 지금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한몸 명령이라든가, 그리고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는 그 문화명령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명령도 타락 이전에 주신 것이고, 그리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도 먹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도 타락 이전에 주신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에덴 동산에도 법이 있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법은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지만, 원리적으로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고, 하나님의 통치는 법 없이 통치하는 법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는 법이 있는 거예요. 율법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으로부터 나오는 거룩한 율법이 흘러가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고, 우리가 그래서 예수 믿고 성령 충만 받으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을 고귀하고 존귀하게 여기고 주신 그 성령의 능력을 따라서 그 율법의 말씀을 지키려고, 지킬 수 있는 능력도 주시고 지키게 하시는 하나님의 뜨거운 열망을 우리들에게 부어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모든 율법 육백십삼 가지의 율법, 그 율법이 있지만 그 율법의 중심 가운데 떡하니 자리 잡고 있는 것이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신 오늘 십계명 열 가지 조항이겠죠. 그리고 그 율법 열 가지 조항의 중심, 이 중심 가운데 예수님이 요점 정리, 그것도 많다. 그래서 요점 정리를 해주시는데 그게 우리가 잘 아는 우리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에 있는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 하나님 사랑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clears throat> 그와 같으니, 둘째도 그와 같은 무게중심을 가지고 있는 그런 값이 있는 그런 <clears throat> 조항인데, 계명인데, 그것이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게 이, 이 말씀이 대계명, 가장 위대한 계명 두 가지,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대계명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우리 사도들이 신경 써서 만든 사도신경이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율법을 정리해서 이렇게 얘기하신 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사람들은, 학자들은 또 예수 신경이라고 이야기해요. 예수 신경. 예수님이 성경을 정리해서 주신 그 중요한 엑기스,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중요한 신경 써서 우리들에게 주신 예수 신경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 가운데 충만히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삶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바울은요, 이걸 이걸 한 가지로 정리해요. 한 가지. 믿는 자들에게 딱 한 가지로 정리합니다. 아, 이게 우리들에게 좀 충격일지도 모르지만 여러분, 두 번에 걸쳐서 사도 바울은 이 부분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여러분, 심지어 사도 바울은 어디까지 가냐면 하나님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예, 남을 사랑하면, 남을 사랑하면 율법을 다 이룬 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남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집중해서 또 한 번 말씀하세요. 이게 갈라디아서에도 말씀하십니다. 온 율법은, 모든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모든 율법이 내 이웃 사랑하는 것 거기 하나에 완전히 집중되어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말씀에서 이루어졌다, 그렇게 사도 바울이 강조해요. 사도 바울이 너무한 거 아닌가요? 너무 이렇게 하나님 사랑을 얘기하지 않고 이웃 사랑만 쫙 얘기하는 것 같으니까 좀 이상하게 여겨질 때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사도 바울 말고 야고보 사도도 그렇게 예, 예, 이 말씀하셨어요. 주의 형제 야고보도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야고보서 이 장 팔 절에 말씀하시는 것이거든요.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다. 최고의 법이 뭐라고요? 이웃 사랑이라고요. 여러분, 우리 다 기본적으로 바울이, 야고보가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구주요 주님으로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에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뭐 하라고요? 이웃을 사랑하는 거라고요. 여러분, 이웃 사랑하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웃 사랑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백사십팔 가지 처음에 말씀드렸던 마이모니데스라는 이 랍비 철학자가, 랍비, 이 랍비가 이백사십팔 가지가 뭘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인간의 몸 안에 있는 뼈가 이백사십팔 개다. 예, 정확하게 이백사십팔 개는 아닐 수 있어요. 어, 한 삼백 개가 넘는 그런 뼈가 인간에게 있는데 그것이 나중에 이제, 예, 이제 점점 붙잖아요. 붙잖아요. 그래서 어, 점점 더 붙어서 이제, 예, 뼈가 한 이백여 개 정도로 정리가 된대요. 그런데 하여튼 이 랍비는 이백사십팔 개, 인간의 몸에 있는 게 이백사십팔 개다. 그러니까 예, 온 전, 존재를 다해서 삼십육, 삼백육십오 개, 어, 무슨 율법이요? 하지 말라고 하는 말씀이 있으니까 온 몸, 전, 온 몸을 다해서, 전 존재를 다해서, 그래서 삼백육십오 일 항상 언제든지 주님 말씀 순종하라. 사랑해서 순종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님께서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힘써 하나님 사랑하고 힘써 이웃을, 이웃 사랑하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고 우리 바울과 야고보 사도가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또 하나님 사랑하는 만큼 이웃을 열심을 다해서 열정을 다해서 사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